1941년 11월 5일 수소문 끝에 소창 선생 소개로 만난 도굴꾼과 접촉. 거액을 주고 또 다른 금척 구입? 어?
금척 두 개야?
금척이 두 개인 만큼 채굴량도 배로 상승하지 않을지 기대?
여기가 그럼 금척 두 개 다 찾을 수 있는 거야?
금척 두 개?
우리 5개 찾는 거예요, 금척.
두 개를.
여기서 한 번에 다 찾으면 우리 다 찾는 거야, 금척.
1941년 12월 12일 이석정이라는 연구원이 찾아와 금척을 연구하고 싶다고 함. 나라에서 금척 대훈장까지 받은 자. 금채굴량을 높여주겠다는 제안.
형, 이게 금척 대훈장인 것 같아요.
금쿠지.
여기 지금 금척 문양이 있어요.
어릴 적 금척 어? 어?
왜요?
어?
뭐야?
왜요?
어릴 적 금척으로 환각꽃을 키워 사람들을 조종하는 것도 보기도 했다고.
그 사람이네.
아, 그럼 거기가 백금규? 거기랑 지금 연관되어 있는 곳인가 보다.
그니까.
지난 에피소드 연결돼 있네.
근데 어릴 적이면 그때 거기서 어렸던 애들이 두 명밖에 없었잖아.
그래 그래.
그 얘기라고?
부엉이 달고 있었던 애들.
아!
어!
일단 편하게 목부터 축이세요.
걔가 이석정이야?
그니까요.
그 친구 이제 나이가 들은 거야 지금.
나이가 들은 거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금척에 대해 잘 아는 듯? 1941년 12월 28일 금광에서 비밀리에 이 선생 연구 시작. 실험실에 연구용 금척 한 개 배치. 1942년 1월 18일 710m 갱도에서 금채굴량 증대 실험 성공. 부작용으로 광산이 무너질 수 있다는 이 선생의 우려가 있으나 금채굴이 우선. 1942년 2월 14일 이 선생 금척으로 생명 연구를 하고 싶다고 하청 연구원 따위가 주제 넘은 소리를. 갈등이 좀 있었나 봐, 지들끼리도. 1942년 4월 5일 지하 710m 일부 갱도가 붕괴됨. 제5갱도 지반이 크게 흔들리며 가스 누출 발생. 몇몇 아이들이 작업 중이지만 폐쇄 결정.
아까 걔네들 그래서 갇혔구나.
우리 여기 있다. 이대로 죽을 수 없으니 나는 금척과 황금들을 가지고 내일 이곳을 떠날 것이다. 실험실 금척도 꼭 챙겨나갈 것. 그러니까 얘가 이 선생이랑 갈등이 있다가 나가려고 했는데 이 선생이 이걸로 얘를.
어.
그러니까 금척도 다 챙기고.
그러니까 나쁜 사람이 더 나쁜 사람한테 또 당한 거야.
네.
금척이 어쨌든 여기 없네.
원래 여기 박혀 있었는데.
이 선생을 찾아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이 선생을 찾아야 되는데.